안녕하세요, 레이첼입니다. 오늘은요, 코로나 이 차 화이저 백신을 맞으러 왔어요. 지난번이랑 똑같은, 어, 체육관에 왔거든요. 그 체육관 안에서 맞는 이런 광경도 보여드리고요. 또 그 맞고 난 다음에 후기도 제가 알려드릴게요. 자, 제가 이제 맞고 나왔어요. 백신 맞고 나왔는데 지난번처럼 그냥 맞을 때는 별로 이렇게 뭐 아프지는 않았어요. 근데 지난번 일 차 때는, 어, 아프지 않았는데 시간이 한 세네 시간 지나고 나서 이제 왼쪽 팔 근육이 조금 뻐근해 왔었거든요. 뭐 심하지는 않고 약간 뻐근한 정도로 한 이틀 정도 지나고 나니까 괜찮았는데 오늘은 이제 이 차라서 조금 더 아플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이따 한 세네 시간 후에 통증이, 음, 시작되는지 제가, 어, 말씀드릴게요. 자, 지금 시간은 밤 아홉 시 삼십 분이에요. 제가, 어, 백신 주사를 맞은 지 한 여섯 시간 삼십 분 정도 지났거든요. 일 차 때랑 비슷하게, 어, 약간 뻐근, 뻐근한 거 외에는 별, 별다른 증상이 없거든요. 오늘 이렇게 자고 나서 또 내일 아침에 또 뭐 좀, 좀 다른 뭐, 어, 별다른 증상이 있는지 제가 말씀드릴게요. 지금은 미국 시간으로 사월 십오일 오전 열한 시입니다. 어, 제가 어저께, 어, 이제 자고 일어나서 오늘 오전에, 음, 어제보다는 약간 팔 근육의 통증이 조금 더 있었어요. 더 있고 약간 좀 피로감 비슷하게 오고, 그래서 이제 팔 근육 쪽이 조금 일 차 때보다 더 아프고 해서 타이레놀을 이제 먹으려고 합니다. 이렇게 먹고 나면은 좀 괜찮아질 것 같은데요. 어, 우리 남편도 같이 맞았는데 남편은 지난번이랑 똑같이 그렇게 뭐 약간 뻐근한, 팔이 약간 뻐근할 정도라는데 저는 제가 조금 더, 저는 일 차 때보다는 좀 더 아픈 것 같아요.
뭐 사람마다 다 개인 차가 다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, 어, 아무튼 제가 이 차까지 다 맞아서 이제 마음이 편해졌어요. 뭐 이렇게 예방접종을 해도 뭐 원래 이렇게 백 퍼센트 뭐 다 완벽한 건 없잖아요. 이런 백신이 <clears throat> 구십오 퍼센트 뭐 면역률이 있다 뭐 이러는데, 혹시 제가 백신을 맞고도 코로나가 걸릴 수도 있지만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 또 전염을 많이 시킨다든지 아니면 뭐 중증으로 제가 중증으로 빠지거나 사망할 확률은 낮다고 하니까, 그냥 약하게 지나간다고 하니까 일단은 예방접종을 다 마쳐서, 어, 마음이 편하고 또 무사하게 잘 마칠 수 있게, 어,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자, 이제, 어, 한국에서는 아직까지 이제 백신이, 어, 공급이 다 안 되고 있어서 제가 조금 걱정도 되는데, 얼른 백신이 공급돼서 또 이제 한국에 계신 가족들도 모두 다 예방접종을 했으면 좋겠어요. 오늘은 제가, 어, 이 차 코로나 예방접종 그 화이저 그 후기를 제가 영상을 올렸어요. 그리고요, 어, 어, 여러분 또 제가, 어, 이쪽 화면에 제 얼굴이 보이시죠? 이쪽에 구독 적힌 제 얼굴을 누르시면 구독이, 어, 구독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구독 아직 누르시지 않은 분은 이쪽에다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요. 또 이쪽 편에는, 어, 제가, 어, 올렸던 영상들 있으니까 그 영상도 즐겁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도 건강하고 예쁜 모습으로 만나요. 안녕!